안녕하세요. 목포 성우농수산입니다. 오늘 판매할 첫 번째 생선은 제철 갑오징어입니다. 갑오징어 다 아시죠? 모르는 분 없으실 텐데요. 갑오징어는 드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최종적으로 좀 맛있게 드시는 방법은 일단은 손질을 먼저 하셔야겠죠? 손질하신 다음에 살짝 데쳐서 숙회로 드시거나 어, 그리고 야채하고 양념 넣어서 살짝 그 볶아서 드시는 방법과 그리고 또 새콤달콤하게 드시는 방법이 있죠. 바로 초무침입니다. 이렇게 세 가지로 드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살만 잘라서 튀김으로 드시면 아주 별미입니다. 자, 성우농수산에서는요, 삼 킬로그램에 사만 이천 원에 아주 좋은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어, 구매 원하신 분들은 지금 주문 주세요. 감사합니다.